2021년 11월 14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시작하겠습니다. 어제 11월 13일은 전태일 열사가 한 점의 불꽃으로 산화한 지 51주기가 되는 날이었습니다. 근로기준법 준수하라. 우리는 기계가 아니다. 노동자들을 혹사하지 말라를 외치며 노동자 민중이 사람답게 사는 세상을 앞당기기 위한 결연한 의지를 표현했습니다. 전태일 열사의 외침을 시작으로 각성한 이 땅의 노동자 민중은 1987년 6월 항쟁을 지나 노동조합을 결성하고 7월에서 9월 노동자 대투쟁을 거쳐 수많은 투쟁으로 노동자 민중이 주인되는 새 세상을 앞당기기 위해 투쟁했습니다. 전태일 열사의 51주기였던 어제 노동자 대회가 예정되어 있었습니다. 전국 노동자대회는 어제 오후 2시 30분경 동대문에서 2만 명 규모로 치러졌습니다. 그러나 반민중 경찰은 노동자들의 정당한 노동운동에 대한 공안 탄압을 끊임없이 자행하고 있습니다. 경찰은 어제 노동자대회를 불법 집회로 낙인 찍고 특별수사본부를 편성했습니다. 심지어는 그 수를 67명에서 75명으로 확대 편성해 집회 주도자 등을 집회 및 시위에 관한 법률과 감염법 예방을 위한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수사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서울시도 오늘 오전 11시 집회 참가자와 주최자 전원을 감염병 예방법 위반 혐의로 서울경찰청에 고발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반민중 파쇼 경찰은 노동자 대회가 있기 전날 새벽부터 서울 도심 곳곳에 차벽과 펜스를 치고 수십 수백의 병력을 동원해 노동자 대회를 탄압했습니다. 노동자들이 코비드19의 확산 속에서도 목숨을 걸고 거리에 나와야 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평택항 이선호 노동자를 비롯해 올해에도 수많은 노동자들이 매일 일하다가 사망하는 일이 비일비재하게 일어났습니다. 지금도 한 해 2천여 명이 산업재해로 목숨을 잃고 지난 4년간 정규직은 24만 명이 줄고 비정규직은 95만 명이 증가했습니다.
노동자 민중이 더 이상 살 수 없는 암흑천지 인간 생지옥이 바로 우리 사회의 비참한 현실입니다. 그럼에도 작년에는 전태일 열사의 무궁화 훈장을 수여하더니 오늘날에는 전태일 열사의 정신을 계승해 생존권을 위해 투쟁하는 노동자들을 탄압하는 것이 이 땅의 공권력입니다. 코비드19를 기회 삼아 노동자 민중의 목소리를 원천 봉쇄하려는 현 정권과 그 행동대장 반역 경찰에 대한 노동자 민중의 분노는 지극히 당연한 일입니다. 억압이 있는 곳에 저항이 있기 마련입니다. 치면 칠수록 더 강해지는 강철처럼 공권력의 탄압에 맞서 노동자 민중은 끊임없이 항쟁으로 떨쳐 일어나설 것입니다. 이 땅에 반민중 경찰을 청산하고 노동자 민중 중심의 민중민주 새 세상을 앞당기기 위해 항쟁의 기관차 민중민주당은 앞장에서 투쟁해 나가겠습니다. 전쟁의 악은 만악의 근원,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우리 민중이 주인되는 새 세상을 앞당기자. 우리 민족의 힘으로 조국 통일 앞당기자. 투쟁!